첫째, 윤석열 대통령에 의해서 파격적으로 법무장관에 발탁되고 나중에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에까지 임명됐습니다. 둘째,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라는 칼자루를 쥐자마자 표변했습니다. 총선기간 자신을 형수처럼 챙겨주던 김건희 여사를 김경률이라는 대리인격을 내세워 마리 앙뚜아네트라고 공격하고 당의 정책을 홍보하기보다는 가는 곳마다 셀카를 찍으면서 자기 정치를 했습니다. 셋째, 김상훈을 비롯해서 온갖 이상한 자들을 공천하면서 우리 국민의힘 당원들이 아끼는 장예찬 전 최고위원 그리고 도태우 변호사를 단칼에 자름으로써 마침내 선거를 완전히 말아먹었습니다. 넷째, 나라를 바로잡기 위한 비상계엄을 선포한 날 맨 먼저 내란이라는 용어로 윤 대통령을 공격하고 결국 자기를 정치적으로 낳아주고 키워준 윤 대통령을 민주당 이재명의 탄압의 제물로 갖다 바쳤습니다. 탄핵을 가결시킨 핵심 주역으로 부각됐습니다. 그날 밤 이재명과 손을 맞잡은 한동훈의 가증스러운 표정의 사진은 영원히 그를 따라다닐 것입니다. 이런 자가 한동훈입니다. 그래서 이 자는 자신을 낳아준 부모를 잡아먹었다 해서 살모사 한모사라는